오늘은 지금 설치 예약을 하지 않으면 설치를 계속 기다릴 수 있는 제품 스테디셀러 삼성전자 멀티형 에어컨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고성능 에어컨이면 할인해도 비싼 거 아니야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12%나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에어컨이 유명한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뒷부분에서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211만 1,040원입니다. 상시 할인을 무려 26만 6,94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12%나 할인된 184만 4,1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211만 1,040원짜리 에이수스 비보북 S16을 184만 4,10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26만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에어컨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냉방 능력과 면적입니다. 한국공업 규격에 따르면 1평당 400W로 규정됩니다. 즉 3600W면 9평에서 사용 가능한 것이죠. 층고가 높거나 일조량이 많은 경우 더 넓은 면적 기준으로 구매하시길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에너지 효율 등급입니다. 에어컨의 에너지 등급은 전기요금 절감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1등급 제품은 5등급 제품보다 약 30% 이상의 에너지 효율이 높습니다. 장기적으로 사용할 계획이라면 초기 가격이 조금 높더라도 1등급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다만 가격 차이가 약 40만원 이상인 경우 실제 사용 패턴에 따라 선택을 신중히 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삼성전자 에어컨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삼성 에어컨 스펙은 어느 정도일까요? 우선 하이패스 방식으로 넓은 공간도 빠르게 냉방합니다. 공기를 흡입하자마자 뿜기에 가능하죠. 에너지 절감 또한 훌륭합니다. 바람문을 컨트롤하여 소비 전력을 최대 60% 절약해요. 냉방을 마친 후 수분을 건조하지 않으면 열교환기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 에어컨은 자동 건조가 되기에 매일 깨끗하게 관리 가능해요. 필터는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하기에 2주에 한 번씩 가볍게 세척해주세요. 혹시 장기가 밝으신 분 있으신가요? 삼성 에어컨은 쾌면 기능이 있기에 너무 춥지도 덥지도 않은 편안한 숙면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에어컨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삼성전자 에어컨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에어컨을 32만원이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